이례적으로 위성 발사 실패 소식을 먼저 공개적으로 알린 북한이 이번에는 위성 발사 당시 사진까지 공개했습니다. 물론 북한 주민들은 볼 수 없는 매체를 통해서였는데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은 머지않아 임무를 수행할 것이라며 위성 추가 발사를 예고했습니다. 첫 소식은 신재우 기자입니다.
로켓이 화염을 일으키며 하늘 위로 솟구칩니다. 동시에 거대한 희뿌연 연기구름도 함께 내뿜습니다. 북한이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천리마 1형 발사 당시 장면을 공개했습니다. 지난 2016년 광명성 4호를 실은 로켓 광명성과 비교해봤더니 이번에 공개된 천리마 1형의 윗부분 위성 덮개는 몸체보다 더 뭉툭합니다. 발사체는 최소 두 줄기 이상의 화염을 내뿜었는데 여러 개 엔진을 결합한 ICBM 엔진 기반으로 추정됩니다. 2016년에 포착된 대형 발사 지지대 갠트리 타워 대신 사각형 콘크리트 패드 위에 고정시킨 뒤 발사한 점도 눈에 띕니다. 이번 발사는 기존 서해위성 발사장에서 3km 떨어진 바닷가에 급조된 새 발사장에서 진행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때에 비해서 발사체 성능이라든가 발사 방식 자체는 일단 진보를 한 거죠. 근데 이제 성능이 다만 안 나올 뿐이지.
김여정 당 부부장은 담화를 통해 미국 등 다른 나라는 수천 개의 위성을 쏘아올리고 있다며 북한도 머지않아 임무 수행에 착수할 것이라며 추가 발사를 예고했습니다. MBN 뉴스 신재우입니다.